은행, 은행나무도 단풍이 들고요. 정자각 옆에 저 단풍나무가 해마다 보면 단풍이 엄청 이쁘게 들거든요. 아주 지금 딱 알맞게 단풍이 들었습니다. 오늘 날 제 영상이 보이나고요.
아직 안 보여요.
어, 있잖아요.
어디?
그거 그거.
이거?
예.
홀피집 나오는데?
저거 잘 가요.
어,
여기가 오늘이 장날인데요.
응.
저 평창에서 여기 장에 와서 장날마다 여기서 야채 파시거든요. 지금 손님이 와서 저 갓을 만지고 있는데 전화기를 보느라고 아주머니가 물건을 팔 생각을 안 하고.
그래도 엄청 얘네요.
<laughs>
예. 한 개? 알았어요. 배천원은 얼마예요? 오천 원, 사천 원. 사천 원씩 이렇게 계시게 해봐.
그게 오천 원요? 저게 김장할 때 넣는구나.
이게 김장 소리죠, 뭐. 엄청 연해. 예. 있거나 말거나, 이 약한 만 안 돼. 어, 오만 원? 가만히 있습니다.
근데 이 집 배추가 크다. 배추가.
오천 원.
무도
감사합니다. 배추 좀 사와주세요. 계시 좀 하려 그래, 오늘.
고추도 있고.
겠지. 어, 콩나물 착각했겠지. 저 동네는 가면 삼천 원, 삼천 원. 아, 요거는 네 마리 잘라. 아니, 그건 안 되고 저거 저거 저거를 저거를 잘라.
아니, 센 거를 하시거든요.
수고하십니다.
저거 저거 저거.
구경하러 왔습니다.
하나만 사. 만 원짜리 하나만 사고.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어, 삼만. 요거는 이만 원. 요거 요걸로. 어, 어.
누가? 어? 아니 내가 다 날랐지 그러면 날랐어. 뭔
거의 날랐잖아.
날라기는 뭐?
그만큼 날르고 지가 그만큼 지간 거지 그게.
걷다 그만큼 뭐.
우리 날랐지 그래 그래 그러니까 얼마나.
아, 다리가 아직도 안 풀렸어. 다리.
알아다가
다리 알이 아직도 안 풀렸어.
아유 나는 오죽하면 너 아버지가 불러댔을라. 너 아버지가 걸으면 나보다 더해. 그 고랑을 못 건너지 이거. 밭고랑을.
다리가 알이 아직도 안 풀렸다고.
걸어, 그렇게 걸는데도 다리가 아리 배나?
알이 뱄는데 그거 그 다음 날도 또 계속 걷는데도 그래도 걷는데도 안 풀려.
원래 걸으면 다리가 아리 안 되는데.
풀려야 되는데 안 풀린다고. 백인 것도 풀려야 되는데 안 풀리고 있다고.
참.
같이 너무 멀어. 근데 그거 이쪽에서 저쪽이.
우리가 둘이 했으면 거기서 못해. 또 중간에 앵겨가요.
예.
예.
여자들이 가설 가져오라 했거든.
예.
연락할 수 없죠.
여기 있는 아줌마들한테 물어봐야지.
아니 그 아줌마들이 둘이 왔어. 그래가지고 꼭 갖다 달래 했거든. 그래 오늘 가져왔는데.
아니 식당에 물어보면 되지. 또 요 식당 가서.
아니 식당이 아니야.
아니 근데
그 번영회에 일하는가 보다.
야, 근데 송이 냄새가 확 난다.
예.
송이야요?
예, 송이지.
얼마예요 이게?
십만 원. 한 무대게.
어머나.
송이값이 많이 내렸네.
아이 내리고 말고 그게 오십만 원 가던 건데.
오십만 원만 백만 원씩 한다고 그러던데.
맞아. 이리 퍼드리기는 대목 밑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갔어.
엄마야 돈도 안 갖고 왔는데 이거 큰일 났다 야.
뭐 큰일 날 하나 사가면 되지.
이체하면 되지. 계좌 이체하면 되죠.
계좌 이체하면 되지. 참 큰일 날 하나도 없어.
<laughs> 주, 주소, 전화번호 알려드리면 뭐야.
아이 여기 있어. 명함 있으니까 일로 저거 저거 하면 돼.
택배, 택배로 보내드리면 되지.
계좌 이체하면 돼. 걱정하지 마.
송이가 보니 신기해요.
예. 예. 이제는 없어 송이가 마지막에.
몰라, 이거 얼마씩 그랬어요?
십만 원.
근데 송이 냄새 확 나는데 가까이 가니?
이것도?
이거는 이십만 원. 이게 일 킬로야.
제가 하도 신기해서 지금 사진 찍고 있다니요. <laughs> <laughs>
예, 없어. 이거 우리 사돈집에 보내려고 내가 그랬는데, 아이씨.
사돈집에 송이를 보내요?
아니, 사돈집에 먼저 보냈는데, 이거는 이, 저기서 일 킬로그램.
이게 양이 더 많나 보다. 이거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오백 그램. 그래도 싼 거요, 이모야.
가만있어 봐. 일 킬로그램. 이게,
일 킬로그램 이십만 원이면 싼 거야.
이게 이십만 원.
네.
어. 그리고 요건 팔만 원.
십만 원, 오백 그램, 십만 원, 이거는 일 킬로그램.
근데 뭐야, 그럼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아줌마는 오래 했기 때문에 믿음
<laughs>
<laughs> 요 자리가 삼십 년.
야, 이거 더덕도 이거는 좋은 더덕이다.
정선더덕.
아, 제가 촌에 살기 때문에 더덕 딱 보면 알거든.
맞아. 맛있어, 이게.
아, 나, 근데 이런 거는 손질하기가 뭐하다고 독일 사람들이요.
정선서 캔더덕이. 아, 근데 이게 맛이 훨씬 나.
요즘은요, 홀라당 깐 거 사 먹는다니.
응.
이 집에는 말이 먹어 마늘 믿은 자리나.
<laughs>
뭐 마늘도 있고 고추도 있고.
그걸 갖다 달라는 거. 이거는 이제 강냉이쌀 뺏긴 거.
예. 정성 가니까 강냉이쌀 파, 팔던데요.
어, 한 대 만 원씩 파는 거. 이거 강냉이쌀 뺏긴 거 누가 갖다 달래. 이 지금 다 한쪽으로 갈 거야.
강냉이, 강냉이 쌀에다가 감자 넣고 해갖고 푹
왜 그래 돌아다녀?
하하하.
다져서 먹으면, 저 양반이 그거 하는 양반이잖아.
야, 이제 마지막이 없어.
차, 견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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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저 이십만 원짜리 하나 사.
깨도 있고. 오늘이 여기 장날입니다. 장날. 장날.
어?
장날이에요.
그 비누.
아, 레카차 차 보험회사 하시는 분들 생기고, <laughs> 촌동네는 뭐 보면 다 알아요.
이거 내가.
<laughs> 누군지.
어.
그래.
거기다 줬어.
알타리무도 있어요. 알타리무.
이것도 어제 농사 제일한 거 뽑아 가져왔어. 알타리.
음.
어디가 낮았냐?
그래.
열양.
어.
아니, 열양에 그 수수 많이 심대, 수수.
맛이 뭐야?
그 수수떡 해 먹으면 맛있는데.
아이, 맛있지, 수수도.
아니, 근데 그, 거기 그거도 심어요. 그, 그 뭐라 그러지?
야, 니 괜찮아.
왜, 알이 동글동글한 뭐 주사날매처럼 생긴 그 열, 뭐야, 율, 아, 율무, 율무.
시작. 율무, 율무 심어.
아니, 누가 그 율무 씨 좀 구해달라고 그래갖고.
율무 심어요.
아, 그래. 친구는 없는데.
오, 저 염주같이 생긴 거.
예, 예, 예.
맞아.
들어오게. 차 내가
이게 우리 어렸을 때 고추, 고추 튀기, 튀기 해갖고 반찬 해 먹던 거 아니에요.
아이, 제일 맛있지 뭐. 지금도 튀겨놓으면 과자 같아.
아이고, 막, 막 뺏어 먹고, 반찬 싸갖고 막 뺏어 먹고 그래. 자, 요거는 산더덕입니다. 산더덕. 그러니까 이제 산더덕하고 이 집에서 키운 더덕도 밭에다 요즘 재배를 많이 하는데 그 맛이 있는 게 있어요. 근데 더덕을,
이걸 아주 저기 해발 높은 데 심어야 돼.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 보면요, 요게 생긴 건 이래 나처럼 이렇게 뭐, 뭐 엉덜멍덜 생겼어도 요 보면 진 나오는 거 보여요.
하하.
진이 요 부러진데 진이 보이고, 요게 마들게 큰 거든.
화장실에 좀 가자.
그러니까 천천히 큰 거라고 요 요로 생긴 거는. 그래갖고 그 향이 진하고 맛있어요.
이래도 이게 한 오 년 건데.
근데 이 더덕을 사람들이 손질할 줄 몰라갖고 우리들은 잘하는데 더덕 손질하기 제일 쉽거든. 이거를 그 뭐나 뭐 수도 까고 뭐 세면엔되고 뭐고 기약 놓고
막 뻥 문질러가지고 그냥 해도 돼, 요런 거는.
막 비벼요. 그럼 이 껍데기가 절반이 까져.
이거 이건 좀 자, 자라 보여. 자라.
저도 이래도 이게 맛있어요. 그거 만 원이에요.
어?
요거, 요거는 갓.
이거 만 원.
요, 요건 갓이요, 갓.
이거 한 개 살까?
어, 가져가서 그래 해잡숴. 맛있어.
이건, 이건 좀 자른데?
다른 게 먹기가 더 나아요.